광주시가 26일 영산강 100리길 Y프로젝트 대시민 발표회를 개최했습니다. 광주시는 내년부터 관련 행정 절차를 시작해 2030년까지 영산강 수질을 2등급으로 끌어올려 평소에는 영산강 유지용수로 사용하고 가뭄 등 위기에는 식수로 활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2026년 완공을 목표로 하는 영산강 익사이팅 파크에는 10,000제곱미터 규모의 물놀이장, 인공 서핑장과 실내 클라이밍장, 수변 잔디마당, 힐링 캠핑장을 비롯한 빛고을 수상 공연장을 조성해 재미를 더할 계획입니다. 또 황룡강의 생태자원과 수상 레저를 즐길 수 있는 황룡강 에코랜드에는 어린이 테마정원과 짚라인, 카누 시설 등을 갖추고 물길, 숲길, 사람길을 연결하는 리버라인 백리길 조성과 더불어 영산강과 황룡강이 만나는 합류부에 Y브릿지를 구축해 새로운 관광 명소로 가꿀 예정입니다.
영산강 Y 프로젝트는 광주의 100년을 열기 위한 미래 구상입니다. Y 프로젝트를 통해서 광주는 더욱 커질 것이며 더 생태적일 것이며 더 활력이 넘치는 그런 도시 광주가 될 것입니다.
광주시는 영산강 100리길 Y프로젝트의 추진 동력을 마련할 수 있도록 중앙정부와 소통하고 유관기관과 협력 체계를 갖출 방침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